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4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여로보암이 그 아내에게 이르되 청컨대 일어나 변장하여 사람으로 그대가 여로보암의 아내임을 알지 못하게 하고 실로로 가라. 거기 선지자 아히야가 있나니 저는 이전에 내가 이 백성의 왕이 될 것을 내게 고한 사람이니라. 그대의 손에 떡 열과 과자와 꿀 한 병을 가지고 그에게로 가라. 저가 그대에게 이 아이의 어떻게 될 것을 알게 하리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그대로 하여 일어나 실로로 가서 아히야의 집에 이르니 아히야는 나이로 인하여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더라. 여호와께서 아히야에게 이르시되 여로보암의 아내가 그 아들이 병듦을 인하여 내게 물으러 오나니 너는 이리이리 대답하라. 저가 들어올 때에 다른 사람인 채 함이니라. 저가 문으로 들어올 때에 아히야가 그 발소리를 듣고 말하되 여로보암의 처여 들어오라. 네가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채 하느뇨? 내가 명령을 받아 흉한 일로 네게 고하리니 가서 여로보암에게 고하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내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나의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쫓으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너의 이전 사람들보다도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의 노를 격발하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을 쓸어버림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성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니라 하셨나니 너는 일어나 네 집으로 가라. 네 발이 성에 들어갈 때에 그 아이가 죽을지라. 아멘. 천국 백성인 우리들은 한결같이 하나님의 은혜만을 찬양하며 그 은혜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므로 낮춤을 받아도 높임을 받아도 오직 순종하는 자를 반드시 지켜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예수님의 품격으로 내 안에 영접하여 우리의 행위로 순종함을 나타내야 날마다 주의 자녀로 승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백성은 말씀을 아는 것이 힘이 아니라 아는 말씀을 행함으로 행하는 그의 삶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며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심을 항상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구주로 받은 우리들은 세상 지위의 고하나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순종하는 사람이 천국을 유업으로 받게 됨을 성경에서 명시하였음을 온전히 신뢰하는 마음이 항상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움받은 여로보암이 육신의 방법으로 자기의 권좌를 공고히 하고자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악을 행하는데, 아들이 병들자 생사 여부를 알고자 하여 자기 아내를 변장시켜 하나님의 선지자께 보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진노하심으로 그의 집에 내릴 재앙을 말씀하시고 또 아들도 죽게 된다고 말씀하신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불순종은 다윗을 생각하여 참아주셨으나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을 둘로 갈라지게 하셨고 여로보암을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 여로보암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다윗의 행함같이 하나님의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시고 이스라엘을 그에게 주리라고 약속하셨으나 여로보암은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여로보암은 이스라엘 10지파를 거저받았으나 그들을 자기의 백성으로 붙들기 위해 금송아지를 만들어 백성들에게 하나님 대신 경배하게 하는 악을 행하였으며 그때 여로보암의 아들이 병들게 되었습니다. 여로보암은 아이의 생사를 알고자 아히야 선지자에게 자기 아내를 변장시켜서 보냈습니다. 그때 아히야 선지자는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웠으나 하나님께서 미리 다 알려주시고 여로보암이 받을 징벌도 다 말씀해 주신 내용이 본문 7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예수님을 본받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시기를 간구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여로보암은 악행으로 하나님을 심히 노엽게 하여 재앙을 자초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거듭나 왕같은 제사장으로 세움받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우리들은 여로보암이라는 거울에 자신을 비춰보아 여로보암과 같은 길을 걷고 있다면 즉시로 돌아서는 결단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삭의 장자 에서가 당장의 배고픔을 이기지 못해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을 받고 야곱에게 팔아버리는 망령된 행실로 존귀한 신분을 잃었으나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했다고 하셨습니다. 여로보암이 에서와 같이 망령되이 행하여 실패한 것처럼 오늘날 우리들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얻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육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외면해 버리는 경우는 결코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의 백성이 예루살렘 성전에 제사드리러 남유다에 갔다가 돌아오지 않을까 염려하여 자기의 권세를 지키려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 여로보암에게 분명히 언약하신 말씀을 그는 기억지 않았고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약속하신 말씀을 우리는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을 만나도 결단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오직 상 얻는 자는 하나임을 강조했고 상 얻기 위해 힘쓰는 자는 모든 일에 절제함이 마땅하다고 하셨는데 절제할 일은 자기 육신의 명예와 권세, 부요를 위한 일을 절제해야 할 것임을 훈계하셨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 범죄하여 노를 격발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차후로 미루고 자기 육신의 안녕과 번영을 먼저 도모함이라는 것은 성경에 누누이 말씀하셨으며 십계명을 통해서도 명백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들었으나 여로보암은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지 못하고 자기 아내를 변장시켜 아히야 선지자에게 보내 자기 아들의 생사를 알고자 한 것을 보면 여로보암이 아들의 생사가 하나님께 달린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께서 아무 공로 없이 은혜로 자기를 왕으로 세워주신 것도 기억해야 했을 것입니다. 여로보암은 지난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명하신 말씀대로 죄를 버리고 회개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돌이키지 않았고 9절에서는 하나님을 진노하시게 한 여로보암의 행실을 낱낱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쇠하여 눈이 어두운 아히야 선지자에게 미리 다 알게 하시고 그 선지자의 입을 통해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리시고 아들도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아들은 죽었습니다. 열왕기하 20장에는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히스기야 왕의 기도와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처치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는 통보를 받았으나 히스기야는 통곡하며 눈물로 기도했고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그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기도하기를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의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며 통곡하자 하나님은 뜻을 돌이켜 3일 만에 낫게 하셨고 15년을 더 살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로보암이 왕권을 견고하게 하고자 하나님을 노엽게 했던 것 같이 육신을 가진 모든 사람은 자기 육신의 유익함을 먼저 추구하여 자기를 견고하게 높이 세우고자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차후로 미루며 때가 되면 형편과 믿음이 되면 순종할 것이라 생각하지만 이는 명백한 불순종입니다. 여로보암도 불순종하기 위해 우상을 만들지는 않았을 것이고 다만 백성들을 지키는 방법을 모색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자신이 먼저 세상에서 인정받고 높은 지위를 얻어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불신자와의 비즈니스 스케줄을 위해 주일을 안 지키는 것 등을 어쩔 수 없는 일로 치부하며 죄로 여기지 않고 다음에 지키면 된다고 죄의식이 없이 당연하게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께서 시험 받으실 때 사단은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으라고 권했으나 예수께서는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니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의지해야 함을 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돌로 떡을 만드셨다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은 증명하셨으나 인류의 대속제물은 될 수 없었습니다. 주일을 계속 안 지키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일로 한 번 안 지키는 것이므로 죄로 인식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까? 사업이나 일적인 약속을 지켜야 이후로도 순조롭게 사업이나 경제적 유익을 얻을 수 있어 더 윤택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에 부득이한 일이라고 합리화하지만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명분을 팔아버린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천국 백성의 신분을 얻었으므로 하나님께서는 천국 백성으로 순종하는 자를 자녀로 지켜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 모두 세상에서 배운 방법이 아닌 예수님께서 본을 보여주신 대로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지켜주시는 은혜를 항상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하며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